다산 정약용의 주옥 같은 인생 조언. 낮은 목소리로 분노하라. 그릇이 큰 사람과 작은 사람의 차이. 삶이란 것은 언제나 우리를 시험합니다. 그럴 때마다 누군가는 크게 소리치며 세상을 원망하고 누군가는 고요하게 그러나 단단히 분노합니다. 오늘은 조선의 위대한 사상가 다산 정약용의 인생 조언을 통해 진정한 그릇의 크기와 낮은 목소리의 힘을 함께 생각해 봅니다. 다산이 남긴 첫 번째 조언. 낮은 목소리로 분노하라. 다산은 말했습니다. 큰 분노는 조용히 드러나고 작은 분노는 요란하다. 우리는 화가 날 때 본능적으로 목소리를 높입니다. 그러나 진짜 힘은 소리 없는 곳에 있습니다. 세상을 바꾼 사람들은 대부분 조용히 분노했습니다. 자신의 분노를 행동으로, 사색으로, 그리고 실천으로 바꿨습니다. 다산 역시 그랬습니다. 유배지 강진에서 그는 세상의 부조리를 뼈저리게 느꼈지만 한 번도 소리 높여 세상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18년 동안 수백 권의 책을 써 세상을 바꾸었습니다. 그의 분노는 침묵 속에서 타올랐고 그 침묵은 언젠가 세상을 움직였습니다. 다산이 남긴 두 번째 조언. 그릇이 큰 사람과 작은 사람의 차이. 다산은 인생을 그릇의 크기로 설명했습니다. 큰 그릇은 쉽게 흔들리지 않는다. 작은 사람은 눈앞의 이익에 흔들리고 큰 사람은 먼 미래를 바라봅니다. 작은 사람은 남이 알아주지 않으면 불안해하지만 큰 사람은 조용히 자신의 일을 해냅니다. 다산은 유배지에서도 자신을 비운 사람이라 불렀습니다. 하늘이 내게 권세를 주지 않으니 나는 글로 세상을 다스릴 것이다. 그 말 속엔 원망도 후회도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더 큰 뜻을 세운 사람의 여유가 담겨 있습니다. 그릇이 크다는 것은 결국 내 안에 세상을 다스리는 힘을 말합니다. 다산이 남긴 세 번째 조언. 세상과 자신을 이기는 방법. 다산은 말했습니다. 남을 이기기보다 나를 이기는 것이 어렵다. 남을 탓하고 세상을 원망하기는 쉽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이기려면 평생의 수양이 필요합니다. 그는 매일 새벽마다 마음을 단련했습니다. 벼슬길에서 쫓겨나고 가족과 헤어지고 모든 것을 잃은 그 자리에서조차 내가 이 고통을 견디면 언젠가 후세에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리라 믿었습니다. 그 믿음이 오늘날 우리가 아는 다산 정신이 되었습니다. 다산이 남긴 네 번째 조언. 다산의 삶이 남긴 메시지. 다산은 결국 유배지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생각은 조선의 끝에서 세상의 중심으로 흘러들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분노하되 조용히 분노하라. 세상을 탓하지 말고 자신을 다스려라. 그것이 진정으로 세상을 바꾸는 길이다. 오늘 우리는 너무 많은 소리를 내며 살아갑니다. 더 큰 목소리를 내려는 경쟁 속에서 정작 진심의 목소리는 잊혀져 갑니다. 그럴 때 다산의 조용한 분노를 떠올려 보면 어떨까요? 그의 낮은 목소리 속에는 세상을 움직이는 진동이 있었습니다. 인생은 우리에게 수많은 시험을 던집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소리 지르지 않고 묵묵히 자신을 다스리는 사람, 그가 바로 세상을 바꾸는 사람입니다. 오늘 당신의 분노는 어디를 향해 있나요? 그 분노가 세상을 원망하는 소리가 아니라 스스로를 단련시키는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조용히 분노하되 끝까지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것이 다산 정약용이 남긴 가장 깊은 인생 조언입니다.